첫 번째 착장부터도 좀 화사하고 러블리한 무드 오프숄더로 시작하겠습니다. 켈딘 깅엄 체크 오프숄더 튜브탑 미디 원피스고요.
네.
One color입니다. Black and white의 배색으로 체크가 들어가 있고 이 아이도 스몰과 미디움이 나뉘어져 있어서 딱 내 몸에 맞게 착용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실루엣도요, 좀 군살 커버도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 저는 넥라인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죠?
넥라인이, 네.
넥라인도 살짝 이렇게 tube top이면서 요즘 참 예쁜 이런 하트 넥라인이 딱 올라와 있어서 좋고, 약간 소매 라인이 이렇게 tube top으로 오프숄더로 내려서서 입으실 수 있고 위아래가 다 모두 밴딩이라서 살짝 이렇게 벌룬 핏으로 소매가 참 너무 예쁘죠.
음. 네. 음. 네. 음.
그래서 소매가 이런 포인트가 좀 되다 보니까 얼굴 조금 더 작아 보이고 어, 어깨 라인 훨씬 가늘어 보이는 요런 좀 착시 효과를 가져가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네. 아, 너무 좋죠. 항상 착용했을 때 대비 엄
엄청 이렇게 타이트한 느낌은 사실 아니에요. 약간 여유감이 있고 저도 살짝 요 골반 라인 때문에 조금 한 사이즈 up할까 고민하는 편인데 제가 이십칠 사이즈 평소에 입거든요.
네. 음.
이십칠 기준 스몰 사이즈 입고 한 일 센티미터 단면 정도의 여유는 지금 있습니다. 그렇게까지 한번 말씀을 드리고 육육이신 분들 미디움 그리고 저는 요게 뒤쪽에 이렇게 밴딩이어가지고 이렇게 내리셨을 때도 참 예쁘고 올려서 입을 수 있는 투웨이라서 보다 더 좋아해 주실 것 같습니다.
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아. 맞아요.
음.
밴딩이어가지고 저는 오프숄더 입을 때 가장 큰 걱정이 좀 흘러내리진 않을까?
어, 맞아.
사고라도 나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들을 했는데 진짜 짱짱하게 밴딩 처리가 맞아요.
맞아. 음. 쫀쫀해요. 어, 정말 쫀쫀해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걸 살짝 올리셔가지고 이제 여름 되면은 실내에는 에어컨 바람이 세지잖아요.
음.
그럴 때 어깨가 좀 시릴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럴 때는 이제 살짝 올려주셔가지고 스퀘어 넥라인 비슷하게 요렇게 또 활용해 보셔도 너무너무 예쁜 그런 원피스입니다.
오늘 저희가 보여드리는 룩이 뭐 파티룩, special day look이기는 합니다만 지금 보여드리는 요 첫 번째 깅엄 체크 원피스는 보다 더 좀 데일리한 무드가 가득이라 어, 가장 활용도가 높은 dressy한 아이라고 좀 칭찬을 많이 해주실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음.
놓칠까봐 미리 구매하고 왔을 때 해주셨는데 또 빨리 구매해주시면은 한 사람이라도 먼저 이렇게 받아보실 수 있는 거.
네.
그래서 선 구매 후 시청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음. 음.
예진님 정말 잘하셨고, 어, 요 아이는 이 체크가 너무 이렇게 너무 작은 다트 체크처럼 어, 조금 조그만 체크가 아니라 좀 큼지막하다 보니까 요 배색감에서 오는 시원시원한 무드.
네. 네. 음. 음.
여름철에 이 체크가 주는 시원한 무드에서도 그냥 시선적으로도 좀 시원한 무드가 나오고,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바디 라인이 이렇게 약간 시선이 분산이 되다 보니까 막 군살 하나하나가 보인다기보다 one color였다라면 좀 보였을 수도 있는데 그냥 깔끔하게 체크로 딱 빠져지니까는 어, 약간 착시 효과로 몸매도 조금 더 날씬해 보이고 좋아 보이고 그리고 좀 시원한 무드가 돋보이고요.
네. 네. 전혀 안 보이죠. 어, 네. 음. 네.
그리고 저는 이 넥라인이 정말 딱 우리 가슴 위쪽에 올라오는 튜브였으면은 정말 여배우님들의 시상식에만 착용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얘가 되게 위로 올라와 있어요.
네. 음. 음, 그쵸, 그쵸. 맞아요.
어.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의 그런 깊은 파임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죠?
네.
그래가지고 요거 되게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하트넥이 주는 요런 포인트, 발랄한 무드 가져가실 거고, 다시 한번 숄더 부분이 밴딩이라서 흘러내림 걱정 없이 쫀쫀하게 착용 가능합니다.
음. 네. 네. 살짝 올렸을 오.
올렸을 때의 무드 보여드리면 이건 완전 그냥 또 데일리 드레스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근데 이 상태로 네, 그냥 파티 같은 데 가셔도 되고 살짝 오르, 올렸다가 내렸다가 다양하게 활용해 보실 수도 있고 넥라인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사진 찍을 때 또 그렇게 예쁘게 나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죠? 어. 그러니까 얘를 올리나 내리나 요 하트 튜브 top은 항상 요 일정한 모양이 유지가 되다 보니까 요렇게 투웨이로 활용하실 수 있는 요런 숄더 때문에 참 많이들 활용도 높게 어, 가져가 보실 것 같고 해주셨는데 우리가 뒤쪽에 또 슬릿이 있어요.
어. 네. 음. 네. 걸을 때 불편하진 않을까요?
어, 여기 뒤쪽에 슬릿이 있어서 걸을 때 부담 없이 요렇게 편안하게 착용 가능합니다.
음, 그쵸. 이렇게. 네.
슬릿 있는 거 다시 한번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H라인이 깊게 미디한 기장감으로 나오게 되면 이제 걸음걸이 걱정을 하시는데 당연히 슬릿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사진 찍을 때도 살짝 이렇게 다리 올려도 어, 요렇게 하셔도 되고요.
음. 음. <laughs> 올릴 수 있어요.
그리고 제 키가 백칠십사인데도 그렇게 짧은 느낌이 없어요.
어.
그래서 백육십 대이신 저희 이제 은하님은 백육십구 센티미터시죠?
음. 음.
네, 요렇게 기장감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하트 넥라인이에요. 그래서 오프숄더로 이렇게 착용을 하시는데 얘가 사실 가슴은 요 밑쪽인데 위쪽으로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노출이 걱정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움직이거나 했을 때 막 들뜨는 라인이 아니라 소매 라인에서 아예 쫀쫀한 밴딩이 잡혀 있다 보니까 어, 숙였을 때 노출 걱정도 없이 딱 내 몸에 붙어서 예쁜 하트 넥라인으로 어, 상의에 이런 딱 포인트를 좀 가져가 보실 수가 있고요. 소매 여기 밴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얘를 이렇게 올리셔서 일 번 원피스로도 입으셔도 돼요.
칠 내렸을 때.
더 예쁘기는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자신감 가지고 날씨 만끽하시면서 어, 낮 샴페인 하실 때 이렇게 한번 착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소매 자체가 워낙 이렇게 퍼프가 지다 보니까 되게 얼굴 더 작아 보이는 느낌? 어, 어깨는 더 가녀려지는 이런 느낌으로 착용해 보실 거고요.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허리 라인에 블랙 밴딩 한번 잡아주고 하이 웨이스트에서 잡아주고 내려오는 슬림한 H 스커트 라인입니다. 그러나 뒤쪽에 이렇게 슬릿이 들어가 있어서 어, 활동성 너무 불편하지 않게 이렇게 슬릿 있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살짝 슬릿 조금 딥하게 파져 있어서 움직이거나 걸으실 때에는 걱정 전혀 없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